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번엔 인물이 두 명입니다.
네. <laughs> 왜 이렇게 새해부터 힘들어? <laughs> 네.
네, 이 두 분이 커플일 수도 있고 부부일 수도 있고 전혀 상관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난이도를 높여요?
아, 선생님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한 살 먹고 더 힘들어 죽겠구만. <laughs> 해볼게요.
네, 사주 불러드릴게요.
네.
1989년 7월 16일 남성, 1984년 4월 5일 여성입니다.
네. 34세. 부부는 아니에요. 부부는 아니래요. 커플은 맞는 것 같아요. 커플은. 영남은 아닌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응. 아직 부부는 아니다. 응. 혼례는 안 치렀다 하셔. 응. 근데 둘이 되게 좋은데?
그래요.
네. 둘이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궁합으로 봤을 때 사실 그렇게 나쁘지는 않거든요. 궁합으로 봤을 때. 그리고 남자분보다 여자분이 조금 더 주도권을 많이 쥐고 있는 그런 커플인 것 같아요.
남자분도 물론 뭐 공인이시겠지만, 근데 여자분이 좀 뭘 쥐고 이제 왜 여자 남자 서로의 기싸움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자가 하는 쪽으로 여자분이 굉장히 똑똑하신 것 같아요. 응. 그래서 그쪽으로 같이 잘 맞춰가는 그런 분들 같아요. 응. 근데 지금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이분이 조금 잠잠하기는 하신 것 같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너무 좋아요.
음,
서로가. 내년에는 근데 서로 또 결혼 운도 들어와요.
아, 그래요.
어. 잘하면 올해 말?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쉽게 끊어질 수 있는 인연은 아니라 해요. 두 사람 자체가. 이게 쉽게 덮고 뭐 그냥 만났다 헤어지고 이럴 수 있는 인연은 아니라거든요. 조금 그래도 연이 탄탄하게 묶여 있다 해야 되나? 음. 음. 근데 둘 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되게 풋풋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다정하고 좀 귀여워. 둘이 어떠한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예를 들면 이제 구설이라든지 어떤 사실상 이제 연예인들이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은 좀 말들이 많잖아요. 좀 그런 것들만 서로 단단하게 잘 엮어서 간다 하면, 잘 버티고 간다 하면 충분히 괜찮아요. 예, 궁합으로는 좋다고 봐요. 음.
네, 선생님.
네,
이분들이 누구냐면 지금 7년째 공개 연애 중이신 배우 김우빈, 배우 신민아 커플이었습니다.
네, 네. 어, 아, 진짜요?
네.
아, 우와. 몰라. 근데 여자분이 더 이거를 확 쥐고, 가는 것 같아요. 여자분 쪽에서. 남자도 그렇잖아요. 남자가 주도권을 확 잡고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 남자분이 여자한테 기대는 쪽이거든요. 어. 그럼 둘이 지금 괜찮아요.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내년까지는 결혼 운이 들어와요. 이 둘 사이에서. 음, 결혼을 하셨으면 좋
그럼 결혼 발표가 날 수도 있겠네요.
네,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요 김우빈 씨도 지금 좀 삼재를 혹독하게 좀 타셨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좀 잠잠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활동을 막 지금 하는 것처럼 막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진 않았고 그냥 조용조용하게 지금은 조금 잠잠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활동하는 것 자체가. 근데 김우빈 씨 이제 건강 쪽으로는 올해부터는 많이 풀리는 운기세요. 많이 회복되고 예전만큼의 다시금 내 몸 자체가 활동적일 수 있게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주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올해 하반기 내년에 결혼 발표를 하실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